지금 방송에 에스티비를 제가 거의 매일 보고 있는데 지금 오늘 단군세기 서론부터 단군세기까지 제가 한, 한 오 독을 했어요. 오늘 아침에도 이홍범 교수의 어, 특강을 여러분도 아마 들으셨을 겁니다. 어, 우리 역사가 얼마나 왜곡되었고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한국인들이 실향민처럼 세상을 떠돌다가 의미 없이 인생을 마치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저는 팔십이 다 되어서야 우리 역사를 이제 바로 알게 됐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요즘 아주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마찬가지이실 걸로 생각을 합니다만은, 이와 같은 한 학자가 평생 에, 경제학을 했던 사람이 이제 와서 공부를 한다면은 우리 고대사를 하고 싶다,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이제 몸과 마음이 늙어서 그런 시간적인 여유는 없습니다만은 현재 하루에 두 시간씩 우리 역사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즐거워요. 어, 또 천만 다행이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삽니다. 모르고 지날 뻔했던, 또 죽기 전에 전혀 알지 못하고 인생을 끝맺을 그런 처지에 있었던 사람이 환단고기로 인해서 우리 고대사를 마음속에 복원하고 또 근대사를 재해석하고 또 세계 또 인류 문화의 시원을 우리가 아, 역사적으로 어, 이루어냈다고 하는 새로운 자부심도 갖게 돼서 천만 다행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여러분과 함께 계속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싶은 생각을 여러분 앞에 다시 한번 어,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와주셔서 이처럼 좋은 강의를 해주신 선생님에게 머리 숙여 감사를 드리고, 어, 여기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